함수 함수값을 계산하는 문제 공부를 좀 해보겠습니다. 자, 이십팔 번 보시죠. 함수 에프엑스는 에이엑스승에 대해서 곡선 y는 에프엑스를 x축 방향으로 p만큼 평행이동시킨 곡선을 지엑스다. 그러니까 요거를 x축 방향으로 이만큼 밀어붙인 게 이 녀석이죠. p만큼. 그럼 식을 다 쓸 수 있겠습니다. 옆에 토를 좀 달아볼까요? 에프엑스란 거는 결국 a의 x승이고요. 이거는 x축으로 p만큼이니까 a의 x 마이너스 p승이 되겠습니다. 됐죠? 어, p가 이일 때, 그죠? p가 이일 때, p가 이일 때입니다. p가 이일 때. p가 이일 때 직선 x는 일이 두 곡선과 만나는 점을, 에, 뭡니까? 만나는 점을 각각 에이비라 그러고 x축과 만나는 점을 c라 그러자. 에이비가 육일 때 에이씨 플러스 비씨 값도 있습니다. x가 일이면 뭐 이렇게 x는 일이 있겠죠? 한번 일을 그려보도록 할까요? x는 일 이렇게 그리면, 그죠? 만나는 점을 각각 에이비라고 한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에프엑스께 아마 A일 거고, 그 다음에 지엑스께 아마 B겠죠. 요거 일이겠죠. 그래서 x는 일이 두 곡선 에프엑스, 그 다음 지엑스가 만나는 점을 각각 에이비라고 x축과 만나는 점 C라 그러니까 요 점 좌표가 C죠. 그러니까 C 좌표는 일 콤마 영입니다. 그러면 에이비 플러스 에이씨 플러스 비씨 길이를 계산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에이씨 길이라고 하면 요 값에다가 함수값 대입한 게 되겠고요. 여기도 요 함수값을 대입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중요한 것은 중요한 것은 뭐야? P가 이미 이라고 주어진 상태입니다. 이가 주어, 이라고 주어진 상태니까 미순 하나 뭐 줄이면 되겠죠. P로 굳이 쓸 필요가 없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럼 P가 이라고 돼 있으니까요. 이것도 고쳐 쓰겠습니다. 요거는 A의 엑스 마이너스 이승이죠. 자, 그럼 좌표를 한번 써보시면 지금 거리는 바로 y좌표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A라는 거는 x좌표가 일이고요. 그러면 A죠, A. 됐습니까? 그 다음 B라는 거는 x좌표가 일이고요. A의 마이너스 일 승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C라는 거는 바로 일 콤마 영이죠. 됐습니까? 그러면 에이씨 길이란 거는 에이씨 길이, 에이씨 길이는 바로 A죠. 그 다음에 비씨 길이입니다. 비씨 길이는 A의 마이너스 일 승입니다. 이거 둘 더하라는 얘기거든요. 자, 에이비 길이가 육이 나왔습니다. 바로 어디냐면 요 길이가 되겠죠. 자, 에이비 길이는 바로 에, 뭐에서? A에서 뭐 빼면 되겠습니까? A의 마이너스 일 승. 그죠? 요걸 뺀 게 육이다라는 게 바로 요 관계식이 주어서 이걸 계산하라는 얘기겠죠. 되겠습니까? 이건 뭡니까? 곱셈 공식 활용하면 되는 간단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죠? 뭐 하면 돼요? 어, A 마이너스 A의 마이너스 일 승의 제곱을 하면, 그죠? A의 제곱 마이너스 그, 아, 더하기 더하기 그 다음에 A의 마이너스 일 승 빼기 이니까 여기다 뭘 해버리면 여기다 더하기 여기다 더하기 사를 해버리면 사를 해버리면 A 플러스 A의 말, A의 마이너스 일 승의 제곱하고 똑같죠. 그죠? 그 여러분이 뭐 많이 봤던 x 마이너스 x분의 제곱 더하기 사 하면 x 플러스 x분의 제곱 된 거와 똑같습니다. 맞습니까? 그거를 바로 활용하자는 얘기죠. 그러면 이건 육이니까 이건 삼십육 더하기 사니까 얼마? 이거 사십이고요. 따라서 우리가 a 더하기 a 마이너스 일 승의 제곱이 사십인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양수고 이것도 양수니까 우리가 a 플러스 a의 마이너스 일 승은 루트 사십이죠. 맞습니까? 그러면은 에, 이 루트 십인데요. 플러스 마이너스 이 루트 십인데 음수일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이 루트 십이라고 바로 계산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정답 몇 번? 오 번이었습니다. 곱셈 공식 활용하면 간단히 풀릴 문제가 되겠죠. 자, 그 다음 이십구 번 보겠습니다. 어, 오른쪽 그림은 함수 에프엑스는 에이엑스승의 그래프입니다. a가 일보다 크다는 거 알 수 있죠. 나와 있습니다. 없어도 여러분이 이 모양 나오면 바로 이렇게 쓸 수 있어야 돼. 나중에 이걸 뺄 겁니다. 아시겠어요? 그 다음에 에프피는 이고요. 에프큐는 케이고 에프알이 오일 때 큐는 이분의 피 플러스 알일 때 케이 값을 물어봤습니다. 언뜻 보면 지금은 혼동할 수 있는 게 얘는 아니고요. 지금 여기 뭐야? 피큐알의 일종의 뭡니까 이거? 그죠? 중. 예, 등차 중항, 등차 중항. 이 형태 성립하면, 그죠? 맞습니까? 여기서 이거 뺀 거, 여기서 이거 똑같으니까 여기서 이거 뺀 거랑 여기서 이거 뺀 거랑 똑같으니까 지금 등차 중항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들어가는 x가 등차 수열이긴 한데 함수값이 또 그거 된다는 보장은 없죠. 그러니까 아마 p에서 q, p에서 q 뺀 거 아마 수열이 생각나신 분은 p에서 q를 뺀 거나 r에서 q 뺀 게 같다는 생각하실 겁니다. 또는 그거를 모르실 수도 있겠죠. 음, 잡았으면 더 좋은 거고요. 안 잡았어도 뭐 크게 이상은 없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그 p를 넣으면요. 요 이라는 게 뭐냐면 결국 그 함수값을 다 계산해 보면 a의 p승이 이란 얘기죠. a의 p승. 그 다음에 a의 q승이 k인 거고요. a의 a의 r승이 오인 겁니다. k 값 물어봤거든요. 근데 q가 바로 이분의 p 플러스 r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관계식? 요거를 써먹어야 된단 말이야. k를 구하고 싶으면 a의 q승을 하면 되는데 q가 뭐라고 나왔냐면 얘와 얘를 봤을 때 q는 뭐라고 나왔냐면 q는 이분의 p 플러스 r이니까 이 모양을 p하고 r을요 이분의 p, 이분의 r로 바꿔야 돼.
그렇죠? 예, 그래서 양변에 이분의 일승 해줘야겠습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그죠? 얘랑 얘를 요렇게 바꿔주겠다. 뭐 A에, 그럼 A의 이분의 P승 하면 요건 뭐죠? 루트 이가 되겠죠. 됐습니까? 그 다음에 A의 이분의 Q승 하면 루트 오가 되겠습니다. N은 일보다 큰 양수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관계없겠죠. 그러면 이제 그 다음 여러분 생각할 거는, 그러면 이분의 P 플러스 이분의 R을 어떻게 할 거냐? 이거 더하는 게 아니고 둘을 곱해야 됩니다. 곱해야지 지수가 합이 되니까. 맞습니까? 그렇죠? 그럼 뭐 둘을 곱하면 A의 이분의 P승 곱하기 A의 이분의 에, Q가 아니고 R이었죠. R입니다. 제가 R인데 Q로 말했네요. R승. 그죠? 그럼 이건 뭐죠? A의 이분의 P 플러스 R승이 되겠죠. 그럼 뭐 하면 돼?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오니까요. 요게 루트 십이 되는 거죠. 그죠? 요게 뭡니까? 이분의 P 플러스 R, 이분의 P 플러스 R이 바로 Q거든요. 맞습니까? 그럼 뭐 이 뜻이 뭐야? 지금 A의 Q승이 루트 십이란 얘기예요. 그럼 K가 바로 루트 십이란 얘기가 되겠습니다. 정답 몇 번? 삼 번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수함수 그래프에서 우리가 함수값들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음미할 게 좀 생겼습니다. 잠깐 정리를 좀 해볼까요? 아까 한 말씀을 다시 드려보면 지금 어, 이렇게 됐어요. P, A의 P승이 됐고요. 그 다음에 Q, A의 Q승이 됐고요. 그 다음에 R, A의 R승이 됐습니다. 그죠? 어떤 관계 있었어요? 여기서 Q는 이분의 P 플러스 R이었어요. 이거 무슨 관계였습니까? 그쵸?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아는 등차 수열의 관계였습니다. 등차 중항 얘기죠. 등차 중항 얘기. 근데 결론이 또 뭐가 됐냐면 결론이, 그죠? 마지막에 A의 Q라는 게 결국 뭐였어요? Q라는 게, 그죠? 뭐습니까? Q라는 게 A의 Q승이 바로 A의 이분의 P승 곱하기 A의 이분의 Q승이었단 말이야. 그렇죠? 어디서 많이 봤던 겁니다. 그럼 결론적으로 A의 Q승을 뭐하면 제곱하면 그게 A의 P승 곱하기 A의 Q승이거든요. 이건 뭡니까 이거? 그렇죠. 예, A의 P승, A의 Q승, A의 R승은 이거 무슨 얘기야 이거? 얘 등비수열이라는 얘기입니다. 등비수열. 이 녀석이 등차 수열이면 이 녀석이 등비수열을 이룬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등비중항 얘기잖아. 맞습니까? 그러면 등차중항, 등비중항은 무슨 소리냐? 그러면 한번 말씀드려야죠. 무슨 말이냐면 등차 수열이 연결돼 연속된 항에 차가 일정한 거 아닙니까? 예를 들어서 이게 P고 얘가 Q고 얘가 R이면 공차 D면 얘는 얘가 Q면은 얘가 뭐야? 공차가 요 차가 D인 거야. 둘 뺀 거. 둘 뺀 게 D라 그러면 어, P라는 거는 뭐에서? Q에서 D 빼면 되겠죠. 그러면 R이란 거는 Q에서 D를 더하면 될 거야. 그럼 관계식이 Q를 구하고 싶으면 둘을 더하면 돼. P 플러스 R을 더하면 이게 이큐거든요. 그래서 Q가 이분의 P 플러스 R입니다. 이건 뭐야? 등차 수열이죠. 등비수열은, 등비수열은 공비가, 공비가 정해진 거죠. 맞습니까? 그러면 이게 A의 P승이고 A의 Q승이고 A의 R승이 순서대로 등비수열이면 요 가운데 항을 기준해서 또는 뭐 에이피승을 할까요? A의 P승 하면 공비가 R이면 곱하기 R한 게 A고 곱비가, 곱하기 어, 공비를 R이라 그러면 또 R이 헷갈리니까요. 공비를 만약에 T라 그런다 칩시다. T라고 하면 T라고 하면 A의 P승이면 A의 Q승은 A의 P승 곱하기 T를 하면 돼. 그쵸? 그러면 A의 R승은 뭐 하면 돼? A의 Q승에 T를 곱한 거니까 또 A의 Q승에 A의 P승에 T니까요. A의 P승에 뭡니까? T에 제곱하면 되거든요. 맞습니까? 따라서 여러분이 보시면 눌 곱하면 누구? A의 P승하고 A의 R승 곱하면 A의 P승 곱하기 A의 R승 하면 요 고천대 에이알승이 에이피 아닙니까? 그럼 뭐야? 에이피승, 그죠? 그 다음 T, 요거 전체 제곱 같거든요. 뭐랑 같습니까? A의 Q승의 제곱과 같습니다. 이게 등비중항이었죠. 그래서 어, 지수함수에서 연속된 세 항이 등차수열이면 X값, 입력값이 등차수열이면 출력값인 에, 지수함수는 등비수열의 관계를 갖습니다. 왜 그런지는 우리가 앞에서 문제 풀면서 증명을 해버렸어요. 그죠? 왜? 왜냐하면 요게 이분의 P, 이분의 L 만들려면은, 그죠? 이걸 이분의 P승, 이분의 R승 만든 다음에 둘을 곱했어야 되는 거든. 이 두 개 곱한 게, 곱한 거, 그죠? 곱한 게 바로 뭐였어? 예. 곱한 거를 제곱한 게 에이피승, 에이알승인데 그게 바로 Q의 제곱과 같았거든요. 맞습니까? 정리해보니까 이거 이 뜻이잖아요. 가만 보니까 A의 P승, A의 Q승이니까 A의 Q승을 제곱한 게 A의 P승 곱하기 A의 R승인 거잖아. 그죠? 그러면 함수값은 등비수열인 걸 우리가 알게 되는 거죠. 됐습니까? 어, 시험 보실 때 지금 처음 배웠으면 좀 써먹으셔야 되고요. 시험 보실 때는 탁 보면 나와야 되는 거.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뭐 미적 어 뭡니까 그 극대극소 같은 거 할 때 뭐 극대극소 관계 있잖아요. 예, 특징 그것처럼 아셔야 되는 거죠. 맞습니까?
뭐 삼 차 함수 계수가 양수면, 그죠? 양수면은 뭐가 있어야 돼? 극대가 있으면 극소가 있고, 그죠? 극소가 있으면 극대가 반드시 쌍으로 존재한다든가 뭐 이런 것들처럼 얘도 꼭 알아두셔야 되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관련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문제 나왔네요. 오른쪽 그림은 이엑스승 그래프다. 그죠? 자, 나왔네요. 엑스투가 등차 중앙, 얘가 등차, 엑스투가 등차 중앙이면은 얘 와이원, 와이투, 와이쓰리는 등비수열이죠. 그럼 와이투는 등비중앙이다. 맞는 얘기입니다. 이걸 일일이 다 증명할 수가 없잖아. 아까 증명했기 때문에 우리가 읽어내실 수 있겠습니다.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간단하죠? 되겠습니까? 조화중앙 이런 거 아니겠습니다. 삼십일 번 보시죠. 함수 에프엑스는 사분의 오의 엑스 마이너스 일승에 대해서 오른쪽 그림같이 그래프의 두 점 A하고요, B를 이은 선분의 중점 C가 Y축 위에 있다. 그러니까 이어서 된 게 아니고 중점을 구했더니 중점이 바로 Y축 위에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됐습니까? 그러면 두 점 A, B, X좌표를 각각 A, B라고 할 때 에프에이 곱하기 에프비의 값은 뭐다라고 돼 있는데 여기서 그냥 넘어가면 아니 될 내용이 있습니다. 그죠? 그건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이 보셨을 때 에이비 중점이 얘가 되려면, 그죠? 요 C를 중점으로 해서 요 거리 요 거리 같아야 돼. 그죠? 중점이면. 그러니까 이게 사실 에이비라고 해놨습니다만 이거 B면 이게 마이너스 B인 거고요. 요게 A면 얘가 마이너스 A가 돼. A가 돼야 돼. 그러니까 관계가 뭐야? 중점이 바로 중점, 중점 C가 Y축에 있다는 것은 바, 바로 A점의 X좌표인 A와 B점의 X좌표인 B를 더한 게 영이란 소리입니다. 그죠? 요게 Y축이 있다는 거에서 요 관계를 여러분이 딱 식으로 끄집어낼 수 있어야겠습니다. 됐습니까? 그 다음에 에프에이 곱하기 에프비 값이 이제 P분의 Q라고 돼 있는데요. 이건 이제 해보는 수밖에 없죠. 그러면 에프에이 곱하기 에프비입니다. 그러면 예, 사분의 오에 에이 마이너스 일승 곱하기 사분의 오에 비 마이너스 일승이네. 그죠? 밑이 사분의 일로 똑같으니까 지수끼리 더해주면 됩니다. 이거는. 그러면 사분의 오에 a 빼기 일 더하기 b 빼기 일입니다. 그렇죠? 그럼 정리해보면 뭡니까? 요거 사분의 오에 a 플러스 b 마이너스 이승이 돼요. 됐습니까? 그럼 해결됐죠? a, b를 구하라는 소리가 아니고 이게 영승인 거 알았으니까 이 결론 내리면 이거는 뭐다? 그쵸? 사분의 오에 마이너스 이승과 같다는 결론하게 됩니다. 제곱해서 뒤집으면 되죠. 그러면 이십오분의 십육 요렇게 계산할 수 있다는 거죠. 서로 손해요. 오의 제곱, 사의 제곱, 이의 사승이니까요. 그럼 P 플러스 Q의 값은 이십오에다가 십육을 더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럼 얼마죠? 예, 정답은 사십일이 되겠습니다.